성서의 시간. 이 시간에 기독교 종합대학 한국성서대학교와 한국성서선교회 성서대학교회에서 보내드립니다. 성서대학교회 반세호 목사님의 설교 말씀으로 함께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5장 22절로 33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신부입니다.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교회로 우리는 한 지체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 구원의 은총을 경험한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바울은 에베소서 4장, 5장, 6장을 통해서 그 사실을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가장 먼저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요. 그리고 새 사람을 입어라. 이것은 우리가 세월을 아껴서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따라가는 빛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5장에서 부부관계를 통해서 교회와 예수님과의 관계를 설명해 줍니다. 하나의 좋은 예인데요. 그래서 32절에 보면 이 부부관계를 다 설명한 뒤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오늘 본문은 이중적인 교훈을 담고 있는데, 먼저 가정 안에서 남편과 아내의 관계를 설명하는 것처럼 보여지는데, 사실은 이것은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과 신부 되신 교회의 아름다운 관계, 거룩한 관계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서로의 복종과 온전한 한 몸을 이루는 그 아름다운 신비한 비밀의 이야기, 오늘 함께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본문은 이렇게 시작을 해요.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아내들을 향한 교훈인데요. 언뜻 보면 굉장히 가부장적이고 남성 중심의 교훈을 가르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아내들에게 불편한 메시지가 아닐 수 없습니다. 남편에게 복종해라. 그런데 사실 그것은 오해입니다. 오늘 본문 22절은 바로 앞선 21절과 연결되어서 읽어야 하는데요. 21절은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해야 합니다. 네, 바울은 여기서 아내들이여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렇게 말했지만 사실은 이것은 아내들에게만 말한 것이 아니라 부부로서 서로가 함께 복종해야 하는 것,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서로가 함께 복종해야 하는 것을 강조한 표현입니다. 또 본문을 자세히 읽어보면요. 본문은 헬라어 원문에는 이 복종하기를 이란 표현이 없어요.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그리스도를 경외하듯 하라. 성서학자들은 이 21절과 24절의 앞뒤로 근거해서 아내들이 자기 남편을 주님께 대하듯 하는 것을 복종한 것이라고 이렇게 덧붙여 설명한 것이에요.
아내가 남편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경외하듯 하라, 예수님 섬기듯 섬겨라. 사실은 복종하란 말보다 더 어려운 말씀이에요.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로서 교회를 다스리시고 인도하는 것처럼 아내는 남편의 가장됨과 그 권위를 인정하고 순종해야 한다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물론 이 말은 아내의 권위가 남편의 권위보다 못하다는 말이 절대 아닙니다. 부부간에 서로 이해하고 그리고 상대를 높여주고 나를 낮춰주는 그 태도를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 가정 가운데 주신 질서 가운데 그 질서가 잘 지켜질 수 있도록 아내들에게 권면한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을 지으셨는데 먼저 남자를 창조하셨죠. 그리고 하와를 창조하실 때 이런 덧붙여 설명하셨어요. 그녀는 남편 아담을 돕는 배필이다라고 설명했어요. 하나님의 놀라운 질서입니다. 부부는 서로를 채워주심으로써 부부가 존재하는 것이에요. 부부의 완성은 이렇게 함께 부족함을 채워주는 것. 이처럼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마음으로 주께서 세우신 이 질서가 가정 안에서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복종해야 한다라는 표현을 썼던 것입니다. 그리고 25절에 남편을 향해 비슷한 유사한 말씀을 또 이렇게 말씀해요. 아내가 남편의 가장됨을 인정하고 복종하는 것처럼, 그래서 가정의 질서를 세우는 것처럼 남편도 이 가정의 질서를 세워야 합니다. 어떻게 세우는가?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아내를 사랑하라. 아내의 의무가 남편을 향하여 복종이라는 단어를 썼다면 남편은 여기에 사랑이라고 하는 의무를 주어줬어요. 여러분, 사랑도 역시 남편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죠. 남편만 아내를 사랑해라 이 말이 아닙니다. 이는 남편과 아내가 서로 사랑의 관계, 서로 복종하는 관계, 그래서 가정 안에 세워줘야 될 질서를 잘 세워야 한다고 하는 강조의 메시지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이 남편과 아내에게 모두가 서로 각각 복종해야 하고 각각 사랑한다는 것은 따로따로가 아니라 서로가 서로가 함께 복종하고 사랑할 것을 말씀해요. 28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남편에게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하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담의 아내 하와를 만들었던 장면을 기억하십니까? 아담의 갈비뼈를 취하여서 만들었죠. 자신의 갈비뼈를 통해서 만들어진 하와를 보고 아담은 이런 멋진 고백을 합니다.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기가 막힌 사랑의 고백입니다.
무슨 말이에요? 하와가 나란 거예요. 비록 내 눈앞에 다른 존재처럼 느껴지만 사실은 내 한 몸이었다는 거죠. 오늘 성경 그것을 강조합니다. 아내는 남편의 원래 몸이었고 남편은 역시 아내와 한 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내가 내 아내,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것은 곧 나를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잖아요. 남편과 아내가 둘이 연합하여 한 몸을 이뤘기 때문에 이것은 두 사람이 아니라 본래 한 몸이었던 것처럼 남편은 자기 아내를 내 몸을 사랑하듯 사랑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린 이 사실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아내를 사랑하는 것, 배우자를 사랑하는 것, 그것이 곧 나를 사랑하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부부가 서로 사랑함을 통해서 자신을 사랑하고 또 사랑받는 아름다운 관계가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이처럼 바울은 아내와 남편이라고 하는 타이틀을 통해서 교회와 성도의 서로에게 주어진 관계와 질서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서로 다른 존재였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라고 하는 그 믿음의 연결고리로 우리는 한 몸, 한 지체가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신랑이 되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그분을 따르는 지체요 또 주님의 신부가 되었습니다. 결혼을 하면 한 가정의 부부가 되면 호적을 새롭게 신고하게 됩니다. 부부가 같은 성씨 안으로 속해지는 거예요. 이제 한 몸을 이뤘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기에 우리에게 새로운 이름이 붙여졌어요. 성이 붙여졌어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반세호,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성도가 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한 몸입니다. 예수님과 더불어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고 예수님과 더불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를 갖고 예수님과 더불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아름다운 유업을 얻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결론을 맺습니다. 33절이에요. 그러므로 너희도 각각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중하라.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 예수님께서 교회를 위해 그렇게 희생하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몸된 교회를 사랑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더불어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작은 교회, 바로 가정 안에서 남편과 아내는 서로 사랑하며 보호해주는 사랑과 존중의 관계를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그럴 때 성숙한 성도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의 삶을 쫓아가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도다움이 세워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 사랑의 경험, 그 아름다운 은혜를 우리 가정 가운데서도 함께 고백할 수 있도록 우리 가정에 서로 부부의 역할을 세워주셨습니다. 사랑과 존경 안에 함께 세워가는 것이죠. 가정은 하나님 나라의 작은 모형입니다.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모형입니다. 교회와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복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피차 복종하며 그리고 사랑과 존경으로 교회 공동체를 우리가 함께 한 몸을 이루고 또 가정을 세워갈 때 우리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풍성함을 경험하게 될 줄 있을 줄 믿습니다. 특별히 가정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들 여러 등등의 이유로 부부간의 관계에 아픔을 겪고 있는 많은 분들도 계실 줄 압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 마음의 위로가 되길 원하고 또 소망이 되길 원하고 기도 제목이 되길 원합니다. 또 시대가 악하면서 교회 안에 여러 모양의 아픔과 어려움을 통해서 신앙생활을 온전하게 기쁨으로 섬기지 못하는 분들도 많이 있는 줄 압니다. 오늘 주신 말씀이 우리 교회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 내가 그리스도를 사랑하며 존중하는 것처럼 교회 안에서 서로 이 사랑과 존중을 통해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를 세워갈 수 있는 그런 기도의 제목들, 소망이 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한 지체요 성도로 불러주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거룩한 신부로서 이 땅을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사명을 아름답게 감당하기 원합니다. 가정 안에 주신 소중한 부부의 관계를 우리가 오늘 주신 말씀 안에서 힘을 얻고 우리가 아름답게 세워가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모든 교우들의 섬기는 교회 공동체와 가정에 하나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을 통해, 우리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뜻, 성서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서의 시간, 지금까지 성서대학교회 반세호 목사님의 설교 말씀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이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서울전화 02-936국에 9559번, 936-9559번 성서대학교회로 연락하시기 바랍니다.